삼백십구 번째 안타를 때려내며 케이비오 리그 역대 통산 최다 안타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후 안타를 칠 때마다 새 역사를 써내려갔는데요. 올해 시월 육일이었죠. 잠실에서 있었던 삼성전에서 삼십구 년 프로야구 역사 최초로 이천오백 안타를 달성했습니다. 통산 이천이백삼십육 경기 출장 이천오백사 안타, 박용택 선수가 열아홉 시즌 동안 남긴 대기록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소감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자, 청해 듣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제 그 소개를 해주실 때는 뭐 핸섬한 외모와 어, 수려한 뭐 몸매 이런 걸 좀 꼭 붙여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참고하겠습니다.
네, 네.
예.
우선 제가 받았던 상 중에 가장 퀄리티가 좋은 상패인 것 같아요. 네, 아주 멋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감사합니다. 어, 정말 십구 년간 어, 잘 버텨오다 보니까 그냥 많은 누적 기록들을 남기게 됐는데, 음, 우리 멋있는 또 후배들, 훌륭한 후배들이 어, 그런 기록들을 어, 돌다리로 삼아서 네, 정말 삼천 안타, 뭐 삼천오백 안타 또 더 훌륭한 기록들 많이 세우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제이의 인생 다시 또 멋지게 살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기록들을 나열하면 나열할수록 입이 아픕니다. 사실 이십 년 동안 생활을 하면서 또 대기록도 많이 달성을 했는데 박용택 선수 개인이 생각하는 최고의 순간을 꼽자면 언제일까요?
어, 사실 많이 있어요. 뭐 많은 순간들이 생각나고 하는데 그래도 은퇴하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이천이 년 사월 십육일 네, 인천 문학야구장에서 쳤던 첫 번째 타석의 이루타였던 것 같아요.
아,
네, 그게 가장, 어, 기억에 남았던, 네, 가장 좀 뚜렷이 기억에 남는 그런 순간인 것 같습니다.
아.
어, 그때를 지금 기억하면은 심정이 어때요?
어, 그냥 뭐 아무것도 몰랐었죠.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 생각 없었고, 어, 앞날이 얼마나 힘든지 몰랐죠. <laughs> 네.
<laughs> 오히려 저 멀리 거슬러 올라가서 그 첫 순간을 기억을 해주셨는데요.
네. 음.
지금은 박용택 선수에게도 낯선 겨울이 아닐까 싶어요. 근황을 궁금해하는 팬들이 많을 텐데요.
어, 우선 제가 십일월 삼십일부로 직장을 잃었습니다. 네.
직장을 잃어서 지금 첫 번째 하고 있는 건 지금 구직 활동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뭐 여기저기서 좀 고맙게도 감사하게도 불러주셔서 뭐 방송도 조금 하고 있고 또 인터뷰도 하고 있고, 네. 그다음에 또 짬짬이 지인들 만나서 네, 뭐 회포도 좀 풀고 있고. 근데 사실 코로나 때문에 지금 그런 지인들 약속들이 다 취소가 돼가지고 조금 그래도 숨쉴만 하고 있어요. 네.
어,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너무 바쁘신 것 같아서.
네.
사실 박용택 선수를 앞으로 그라운드에서 볼 수 없기 때문에 아쉬워하는 팬들이 참 많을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이렇게 아쉬워하고 있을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우선 무엇보다 가장 아쉬운 거는 제 지금 얼굴이 마스크로 가려져 있다는 거. 이게 지금 우리 팬분들은 가장 아쉬워할 것 같은데, 네. 그래도 이렇게 중후한 목소리로 대신하겠습니다. 네. 정말 힘든 시기, 네, 잘 이겨내시고요. 네. 또 내년에 좀 더 세상이, 네, 좀 좋은 <laughs> 세상이 왔으면 좋겠고요. 어, 우리 프로야구도 좀 더 좋은 소식으로만, 네, 팬들한테 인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제 기록의 사나이가 아니라 미남 야구 선수라고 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앞으로 그렇게 소개해 줘야죠. 예.
미남 야구 선수였던, 네.
였던 <laughs> 미남 야구 선수 출신
네.
예, 예.
박용택 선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이제 기념 촬영 잠시 진행하겠습니다. 역시 뭐 어, 케이비오 리그의 베스트 드레서답게 오늘도 멋진 수트핏을 자랑하고 있는 예, 박용택 선수였습니다. 네.
수투택이라고 불리기도 했죠.
네네. 자, 기록상의 주인공입니다. 가장 의미 있는 기록을 남긴 선수에게 드리는 기록상의 주인공 박용택 선수가 선정됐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드리고요. 자, 이제 왼쪽으로 어, 퇴장을 하시겠습니다.